이 건물은 제가 직접 매입할까까지도 고민을 했었어요. 대출까지는 알아봤었는데 그 정도로 좀 고민을 했던 건물입니다. 매매가가 10억이고요. 임대료가 한 만 원 정도 나오는 건물이었어요. 그럼 이 건물 10억짜리 건물은 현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매입을 하실 수가 있을까요? 현금이 5억 있어야 될까요? 뭐 10억 있어야 될까요? 20억 있어야 될까요?
빌렉스 빌렉스 빌딩을 필렉스 빌렉스 빌렉스 빌딩을 필렉스 빌렉스 빌렉스 빌딩 플렉스 짜는 놈들 파는
사모님, 저도 건물주가 되고 싶습니다.
네.
사실 저뿐만 아니라 모두에게 건물주가 목표일 텐데요.
그렇죠.
현금이 얼마가 있어야 건물을 살 수 있나요? 현금 3억, 5억? 그 정도 있어도 건물주가 될 수 있나요?
네, 물론이죠. 그래도 건물주가 될 수 있습니다. 건물을 매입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건물이란 게 서울 중심부에 있는 수백억, 수천억 하는 그런 건물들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꼬마 빌딩 같은 경우도 정해진 금액대를 지칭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실제로 투자하는 건물들을 저희가 보면 10억이 안 되는 건물들도 있고 50억에서 100억 하는 건물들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사실 얼마짜리 건물을 사야 하냐가 아니라 내가 가진 현금과 소득 환경에 따라서 얼마짜리 건물을 살 수 있냐라는 질문이 사실 맞을 수 있거든요. 자, 만약에 내가 현금이 10억 있고 월 소득이 어느 정도 받쳐준다라고 하면 한 매매가 50억 정도 되는 매물을 대출을 80% 40억 정도 받아서 실제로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현금 10억으로 50억짜리 건물을 매입을 하실 수가 있죠. 근데 만약에 현금이 한 10억 정도 있는데 월 소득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라고 하시면 안정적으로 매매가 한 30억짜리 건물을 20억, 그러니까 한 60% 정도 대출을 20억 받아서 현금 10억으로 매매가 30억짜리 건물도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어느 정도 금액대 건물을 매입을 하실 수 있는지 저와 상담을 해보시면 좋은데, 실제로 최근에 경기도 일산에 매각된 사례를 좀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건물은 제가 직접 매입할까까지도 고민을 했었어요. 대출까지는 알아봤었는데 그 정도로 좀 고민을 했던 건물입니다. 매매가가 30억이고요. 임대료가 한 1,500만 원 정도 나오는 건물이었어요. 그럼 이 건물, 이 30억짜리 건물은 현금이 어느 정도 있어야지 매입을 하실 수가 있을까요? 현금이 5억 있어야 될까요? 뭐 10억 있어야 될까요? 20억 있어야 될까요? 제가 한번 설명해드리면, 매매가 30억짜리 건물을 사고 싶은데 내가 현금 5억이 있다. 그러면은 25억 대출을 단순히 받아야겠죠? 그럼 대출 25억에 보수적으로 대출금리를 4% 잡으면 1년에 1억이에요. 한 달로 치면 한 850만 원 정도 되겠죠? 임대료가 1,500 정도 나오니까 850만 원 대출이자가 나가면 한 달에 650만 원 정도 남는, 현금 5억으로 매매가 30억짜리 임대료가 대출이자 제외 650만 원 남는 건물을 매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내가 현금이 10억이 있다 라고 하면 매매가가 30억이니까 20억 대출을 받으시면 되잖아요. 20억 대출에 대출이자 4% 하면 1년에 8천만 원, 뭐 한 달에 약 650만 원 정도 대출이자가 나갈 거죠. 그러면은 1,500만 원 임대료에 대출이자 650을 빼면 한 달에 850만 원 남는 매매가 30억에 현금 10억으로 매입을 할 수 있는 그런 건물인 거죠.
그러면 현금 5억이 있어도 현금 10억이 있어도 매매가 30억짜리 건물을 충분히 매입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만약에 현금 10억 정도가 있으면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대출 이자를 제외하고도 월 임대료가 850만 원 정도 남아요. 그럼 1년에 약 1억이니까 레버리지 수익률 연 10% 정도 되는 그런 건물인 거죠. 물론 뭐 건물 투자를 하실 때 단순 임대료나 대출 가능 금액, 현금 투입 금액 이것만 보시는 건 아니시잖아요. 빌딩 투자할 때는 살펴볼 게 사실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산 건물을 예를 들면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인근으로 한 5,000세대 정도 아파트 배후 세대가 있었고 상업단지가 크진 않아서 이 블럭 안에 위치한 건물들은 공실률이 거의 없고 임차인들의 손바뀜이 많지 않아요. 임차인분들도 웬만하면 안 나가려고 하시고 오래된 임차인분들도 많아서 임대료 수준도 시세보다 비교적 좀 저렴하게 들어가 계세요. 그래서 추후에 만기 시에 임대료 인상에 대해서도 임차인분들과 수월하게 협의를 할 수가 있고, 만약에 임차인분들이 뭐 한두 개 호실 나가신다 하더라도 한 3, 4개월 안에는 충분히 맞춰질 수 있는 그런 상권에 위치해 있었던 건물이라서 대출을 이 정도 일으켜서 매입을 하더라도 그만큼 리스크가 적었던 그런 매물인 거죠. 제가 오늘 예시를 하나 들어드리긴 했지만 이렇게 대출을 잘 활용하시면 안정적으로 빌딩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현금 자금이 많으신 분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더욱 상급지에 좋은 건물을 매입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부터라도 내가 갖고 있는 현금 자산과 그리고 소득 환경을 잘 고려하셔서 당장에 매입 가능한 좋은 건물을 추천받으셔서 검토해 보시는 게 좋고, 아파트와 같이 지속적으로 상급지 갈아타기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강남의 빌딩을 소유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빌렉스에게 한번 물어보시고 여러분의 성공적인 빌딩 투자를 응원합니다.
빌렉스 빌렉스 빌딩을 필렉스 빌렉스 빌렉스 빌딩을 필렉스 빌렉스 빌렉스 빌딩 플렉스 다른 놈들 파는.